근데 약간 착각인지 모르겠는데
어, 슬프다.
여기서 내가 착각이야 이러면
약간, 약간 진짜 제노가 나한테 되게 sweet한 면이 있어, 있는 것 같아.
감정이입하지 마실게요.
어, 야, 아니야, 아니야.
착각인가요? 현실인가요? 오, 육, 칠, 팔.
뚠뚠 뚜둔.
노코멘트.
아, 근데 진짜 내가 봐, 내가 보여 그게.
<laughs>
약간 솔직히 말하면
제노가 진짜 천러한테 조금 약간 더 부드럽게 하는 게 있어.
맞아.
아, 근데 제
어, 지성이는 별로 안 귀여운데요.
지성이 귀엽거든.
천러는 귀여워요.
지성이 귀여운.
사실 저는 지성이보다 천러가 더 귀여워요. 사실 지, 지성이보다 막내 같을 때가 더 많아요.
아, 기분 좋아.
나는 그 얼마 전에 마지막 첫사랑 때 그러니까 뮤비 비하인드를 봤어, 봤어요.
어. 네. 네.
근데 천러가
와.
천러는야.
천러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맞아. 귀여웠는데.
지금 왜 그럴까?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한데 그때 꼭 한번 보세요.
그치?
진짜 그 말투를 한번 들어보세요.
아.
와, 너무 달라요.
안녕하세요. 저는 엔시티 드림의 천러입니다. 방금 농구 게임 하고 있는데 마크형 저한테 졌어요. 천러잖아요.
천러가 가장 귀여웠을 때?
좀 많이 과거야.
<laughs> 많이 과거래.
그래서 내가 물어본 거야. 너 기억력 좋냐고.
마차, 막차 추잉껌 때?
힌트는 추잉검 때야. 근데 스케줄 중이었어. 근데 그때는 몰랐어. 그때는 귀엽다고 생각 안 했어. 근데 최근에 보고 귀엽다 생각했어.
그치, 그때 안 친하니까 귀엽다고 생각할 일이 없지. 어, 영상 봤어?
음, 영상이었어.
내 파트 직캠? 너무나 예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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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컨텐츠 느낌의 예능이었어.
학교 컨텐츠, 학교 컨셉.
맞아.
아, 진짜?
어.
뭐 했는데 나?
그때 영상을 보는데 너가 한, 어, 너 한국어 하는데 너무 귀여워.
그 영상을 봐? 아,
<laughs> 그게 너무 귀엽더라고.
그때 귀여웠는데 지금은?
지금 귀여워? 가끔 무섭긴 한데. 음. 일단, 일단.
아니요, 재밌어요.
근데 저번에 사진 찍을 때 천러 콧구멍에 왜 손가락 찔러 넣었어? 약간 찔러, 찌르고 싶게 생겼어요. 천러 콧구멍. <laughs> 뭔가 기, 코가 귀엽잖아요. 천러 약간 병아리 같아. 약간 화난 병아리 알아요? 약간 그렇게 생겼어. 눈이 이렇게 띡 띡 칙 칙 이렇게 돼갖고 화난 병아리.
잡았다.
한 번에
다시 다시 다시.
빨리 빨리 빨리.
우와, 와 신기하다.
예, 감자볶음.
다시.
나 이거 안 아파. 이거 그렇게 세지 않아. N C T春晚。 형 뭐야?
나?
어.
몰라.
아 맞다. 어제 진짜 얼굴 걸린 거 있었는데. 어제 새벽에 어제 새벽에 진짜 대박 사건. 제노 형이, 아이고 제노 형, 아 제노 형, 아유 제노 형, 제노 형 안 되겠어 제노 형. 제노 형 열두 시 오십사 분에 야 생축 사랑해, 뭐야 이 멘트. 아 와. 야 생축 사랑해. 그래서 저희가 뭐야 크크크크크 이 고백은 뭐냐 크크크크크. 그리고 제노 형 또 크크크 생축. 보여, 보여, 보여드릴까요? 봐봐요 봐봐요. 야 생축 사랑해 뭐야 크크크 이 고백은 뭐냐 크크크 생축. <laughs> 와 제노 형, 제노 형의 제노 형의 입에 생, 사랑한다는 말, 와 상상도 안 돼요. 너무 얼굴 걸렸어.
뭐해? 나 잘라고 이제.
야 저기 맞춰봐. 저기 끈 맞춰서 다시 돌아. 제노 형 머리나 다시 돌아오게.
저거?
뭘 들은 거지?
카메라 맞춘.
아줌마? 에? 근데 이거 내가 왜 하고 있지? 어. 이미 엠에스지지만 엠에스지를 좀 더 넣으면 더 맛있어진다는 사실.
아깝다.
이게 더 힘들어.
아니 뭐예요 이거?
놀기 위해 준비하는 게 더 힘들어.
이거 안 들어가잖아.
혹시 이런 아, 이런 똑똑해야 할 게 재미 제노 형이야. 진짜 일부러 한 거 아니었어.
아 왜? 왜 지가 이용했네? 좀 가만히. 오늘 하루 종일 가만히 먹는데.
아, 세 개 있다. 룰러 마스터 아니면 룰러 갓 아니면 룰러 사운드. 가스로 하자 그러면. 룰러 갓? 룰러 갓 근데 약간 뻔해.
어떻게 보면 참 어렵거든. 약간 감정이라는 게 보통 왔다 갔다 하잖아, 보통 사람들이. 근데 남한테 보여질 때는 그 감정의 기복이 거의 없이 그냥 항상 그 딱 알맞은 그 위치에 항상 있는 게 있는 게 굉장히 좋은 거면서도 어떻게 보면 좀 슬플 수도 있을 것 같거든. 근데 내가 잘 모르, 잘 모르겠는 건데 내가 봤을 때는 어 그냥 진짜 항상 똑같은 마음인 건지 이런 건지 아니면 좀 숨기고 있는 건지 이런 게 궁금했었어, 이 친구에 대해서. 뭔가 좀 더 힘든 게 있거나 아니면 뭔가 고민이 있거나 그러면 뭔가 티가 나야 되는데 그런 게 없이 그냥 항상 이렇게 일정하게 그런 게 있었는데 멤버들끼리 있었을 때는 약간 좀 더의 up and down이 있어도 어느 정도의 up and down이 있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친구?
누구야?
맞추면 돼?
맞춰야 돼?
응,
맞추면 돼?
정답.
응, 맞아.
천러.
나야?
어? 아 진짜?
나, 나 되게 티- 나 되게 나 되게 그래.
아니 이건 제노의 시각이야.
음.
어, 나 약간 몰랐네.
좀 빼봐. 아, 그랬나? 나 항상 기분 좋아 보였어?
아니야, 항상 기분이 좋은 게 아니라 <laughs>
나도 사실 좀
그러니까 생각보다 우리한테
어. 표현 많이 안 해?
응.
아 그랬나?
그러니까 아니 그런 약간 장난 이런 표현 말고 좀
음,
어허.
진지한.
그렇지.
아. 아.
뜨뜻하겠구만.
이게 나는 왜냐면 <clears throat> 단체 얘기하면서 한 명한테 이 뭐야 이렇게 하는 게 싫어해. 뭔지 알지?
나도.
그럼 어떡해?
나는 나는 약간 일 대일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좋아해.
음,
뭔지 알지?
근데 내가 봤을 땐 그거의 가장 큰 이유는 그냥 천러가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 완전 떨어져 있잖아.
사는 데가 사는
사는 데라 이런.
음, 그러겠다.
아니면 놀 때는 뭐 자주 만나지만.
많이, 많이 놀러 가야겠다. 나야?
천러.
뭐.
오호!
응?
진짜 내 자기 집 들어가. 아니면 내일 간식 안 준다.
오버 달래요.
카메라 있으니까 본 사이로 나와야 그림 예쁘잖아요.
그래. 그래.
근데 나는 이번에 아케이드 할 때 Clap Clap 여기 잡아주셔서 너무 고마워.
천러랑
맞아, 맞아.
어, 우리 같이 한 거 잡아줬어?
맞아 맞아.
미쳤다.
한 명의 멤버를 선택하고 격려 메시지를 하거나 칭찬을 합니다. 아...
한 명의 멤버 선택하고.
천러 씨.
뭐?
천러 씨.
칭찬해달라고.
어, 칭찬할 거예요 제가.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천러 씨는 항상 밝은 에너지 항상 감사하고요. 그리고 이번에 제 수영복 사줘서 너무 고맙고요. 네, 그리고 항상 이렇게 밝은 에너지로 쭉 살아가시길 바랄게요. 다치지 마시고요. 알겠어요?
달콤해.
오케이. 그 내가 쓰던 젓갈 근데 괜찮아?
나는 괜찮아. 너는 안 괜찮아.
<laughs> 어. 고맙다. 아니 숟가락에 쓸?
대놓고 쓰면 되지.
뭐?
아 그러네. 알아. 나 진짜 내가 나 지금 너무 약간 제가 안 들어가. 아, 제가 안 들어가. 대신 먹어줘. 알겠어. 먹고 싶은 거야.
아. 아, 예.
아깝네요.
好可惜啊！
그동안 저희 엔시티드림과 함께 해주신 시즈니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방송은 지금 끝나더라도 저희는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感谢支持我们的粉丝们，还有西珍妮。虽然直播结束了，我们还会一直和你们在一起。
네, 맞습니다. 칠 점대 나오잖아.
어.
뽀뽀해버릴 거야. 그 자리에서 해버릴 거야. 칠 점대 나오기만 해봐. 알았어. 연습을 되게 많이 갔거든요.
그쵸.
한 열 번 갔나? 처음 하는 거라서 더 많이 갔던 것 같아요. 아, 맞다. 팔 점 쏘면 뽀뽀한다 그랬는데.
하지마.
<laughs> 재민이가 이제 밥 먹고 해줄 거야.
아니야, 괜찮아.
메뉴를 선택하기가 사실은 조금 이제 아 제노가 꼬집어요.
어?
응?
유치원이야?
네, 그래서 사실은 이 아침마다 메뉴 고르는 게 이게 사실 힘드니까 그냥, 그냥 간단하게 김치찌개로 하자라고.
어,
나 지성이 힘든데.
이렇게 할까요?
나 어디 앉을까? 여기 앉아.
궁금해할 질문들만 모아서
음? 지금부터 우리가 이제 릴레이 미니 인터뷰 진행할 건데
음. 이번에는 특별히 반말로 진행해 보려 해. 다들 준비됐지?
아, 준비됐어.
준비됐어. 그럼 지금부터 Let's go!
이거 바다에서 찍은 거야. 아니야.
제노!
내가 천러가 가장 필요할 때, 필요할 때
연습실을 한번 생각해 보기도 하고, 아니면 내가 너를 밖에서 만났을 때일 수도 있어.
연습실? 나 필요할 때 있었어?
모르겠어?
잠깐만. 뭐 필요했어?
자, 밖에서 필요할 때, 탁구 칠 때,
그래, 다음.
그 다음에 연습실 너 괴롭힐 때, 어, 몸으로 괴롭힐 때.
나를 괴롭힌다고? Fine.
생각보다 안 무겁네.
진짜 가벼웠어.
나랑 똑같아.
Down, up, down, up, down, up.
남아줘. 우리 애기.